파란 하늘에 핑크빛 구름 네 손에 나에게 줄 chocolate. I'm feeling so good. 눈에 보이는 모든 게 예뻐.
어, 너도 왜 이렇게 억울하구나. 아우, 슬퍼.
카메라 주세요. 아니면 고프로를 주던가.
응, 잠깐만.
아주 의욕이 좋아.
어, 카메라맨 해주실 건가요?
여기 카메라맨. 아니 우리가 그래도
섭외. <laughs>
여기 되게 크다.
너무 예뻐. 우리 사무실 되게 그 industrial 스타일로 잘 해놨거든? 다 새 거야, 그리고 거의. 너무 비싸. 여기 커피숍이 몇 개가 들어가 있어? 두 개밖에 없어.
잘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너무 재밌다. 모델이 예쁘니까.
베가스는 이런 게 없어. 이런 게 없어서 이런 게 제일 아쉬워. 좀 예쁜 편집샵들 이렇게 막 그런 게 없어가지고.
아, 그래?
아기자기한.
다.
여기도 이쁘다.
문 안 열었나 아직? 평일이라 그런가 봐.
어, 가방 예쁘다.
얘 이쁘다. 나왔다.
아, steaming을 잘 못하는.
유리는 flat white 시켰어?
카푸치노.
아, 카푸치노를 거기다 주는구나.
카푸치노가 cortable보다 폼이 더 없는데?
그러니까. <laughs> 얘가 좀 이상한데? 잘 마실게요.
Steaming 실력은 여전해?
내가 슬레이어를 처음 써봤거든?
아, 슬레이어야?
슬레이어야. 근데 슬레이어가 폼이 되게 잘 들어가.
오, 사진 더 있네.
조금 했는데 폼이 되게 많이 생기고, 그렇다고 또 조금 넣으면은 아트할 때 다 깨지고 좀 어려워. 아직 적응이 안 됐나 봐. 얘는 어때? 근데 맛 조금 특이한데? 끝에 오는 맛이.
괜찮을 땐 괜찮은데 별로일 때 완전 별로.
바리스타에 따라서 맛이 많이 달라지나 보다.
여기 약간 억울하.
아, 지금 오픈을 아직 안 했구나. 바로 들어갔다.
Yes.
Hello. Are you guys order?
Hi. Yes.
Okay. What would you like?
Can we get two uni udon?
Two?
Yes.
Okay.
And one beef udon?
Okay.
Yeah, that's it for now. 잘 먹겠습니다.
남겼어.
이게 양이 더 많은 것 같아. 언니들 그거 한 LA 블로그 같은 거, 브이로그 이런 게 많이 올라오잖아.
많지.
특히 언니 거를 이제 보다 보니까 막 알고리즘이 이게 그렇게 뜨나 봐.
어허. 아, 응, 응.
이제 LA 다른 사람들도 막 엄청 많이 올리는 게 막 올라와.
음, 음.
그럼 막 찍은 모습들을 보면 되게 괜찮아 보인다, LA가?
LA 이뻐.
아니 이쁜데 막 다운타운에 구린 곳들도 카메라로 봤을 때는 막 이쁜 거야.
아, 그런 건 안. <laughs> 음,
그래서 야, 역시 이게 촬영하면 달라. <laughs> 진짜로 보는 거랑.
음, 그치. 보면은 브이로그가 LA랑 뉴욕이 진짜 많아.
맞아.
도시가 예쁘니까 찍을 것들이 많지.
처음. 그리고 항상 같은 곳을 가. 그 사람들은 다 똑같아.
음. 그래서 내 거는 unique해. 베가스는 없거든. <laughs> 라스베가스는 없거든.
차라리 그게 나아. 보상을 해줘야 돼.
여기 예쁘다.
이거 애플 스토어잖아. 애플 타워. 왼쪽에.
어. 와, 씨, 맨날 지나다닐 때는 보이지도 않더니 이제 관광객 다 됐어.
Going up.
마이러브님이 보냈습니다. 이응 키읔 우리도 16홀 세컨 샷이라는 내용을 답장할까요? 어떤 내용을 전달할까요?
도착하면 전화할게.
보바가 뜨끈뜨끈하네.
그러니까 보바가 되게 말랑말랑해.
내 건 보바가 안 들어가는 거구나.
그냥 맛있네. 냄새가 벌써 들어오는데 맛있었어.
그리고 파5에서도
파5에서
저덕 씨한테 두 번 한 것 같은데.
만회해야겠다는 생각이
이게 뭐야 이거?
망했어.
맛이 왜 이래?
바꿔달라 그래.
뭐야 이거?
Purple rice yogurt.
이상한 거 시켰네.
바꿔달라 그래. 뭐 먹을래? 이거? <laughs> 내가 바꿔달라.
리치 뭐도 있네. Daily 리치 룰루. 아, 데빌이고 daily가 아니고.
여기 맛있는 거 되게 많아.
이렇게 맛있는 게 그렇게 많은 것들 중에 어떻게 하필
그렇게 맛없는 거 골랐어.
근데 top 5야.
중간인데 되게 예뻐. 베가스의 그나마
아, 조심히다.
아, 맛있다.
아, 지금 가서 또 해야
그러시군요.
아, 오빠.
조심히.